고백의 복음 일곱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필연을 뛰어넘는 은혜가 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다. 그래서 죄 사함을 믿는다. 속죄, 내가 어, 죄가 있는데 주님께서 내 죄를 대신 용서해 주셨다. 대신 그 죄값을 치러 주셨다. 어, 주의 속죄를 믿습니다. 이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어, 이렇게 실천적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제 그렇게 그걸 믿어야 천국 간다길래 이제 믿기는 믿는데 굳이 예수님이 꼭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건가? 그렇게 뭐 이렇게 아프게 죽으셨어야 됐나? 이렇게 우리가 그것이 좀 다가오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 중심적으로 사고하기 때문인데 속죄의 본질이 무엇이고 우리 이 속죄라는 어, 그분의 공로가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멋지게 바꿀 수 있는지 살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보면 첫째로 속죄의 본질입니다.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이제 그 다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신 일이 뭐냐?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제 화목제물 이 말을 하면 사람과 인간이 화목하게 된다. 이제 한문으로 하면 유화예요. 유화는 뭐냐면 누그러뜨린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진노하시는 분, 화나신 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묘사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속죄를 믿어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 화나셨거든. 뭐 큰일 나, 뭐 이런 거잖아요. 뭐 이렇게 신이 뭐 화를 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들을 죽이셔야 되고 뭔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현대 세대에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 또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어? 굳이 아들까지 죽이실 필요는 없고 그냥 천국 오라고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우리 중심적으로 사고할 때 이 속죄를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지난주에 제가 이 요 앞에 밥집에 순보보라는 곳이 있어요. 한식 퓨전 한식 맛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녁에도 아마 거기 갈 것 같은데 내가 근데 거기서 막 열심히 먹고 있는데 밖에 갑자기 사람들이 무슨 경기 난 듯이 다 모이는 거야. 무슨 일이냐. 다들 심지어 내 밥을 해주던 식당 그 사장님도 갑자기 내 밥을 그만하고 밖에 나왔어. 큰일 났대. <laughs> 보니까 스타렉스를 타던 어떤 연구원 아저씨가 그 이렇게 후진을 띠리리리 하다가 팍 박은 거야. 이제 비싼 벤츠를 박은 거예요. 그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식당 사장 아니에요? 그죠? 네 밥을 하면 될 거 아니야. <laughs> 근데 밖에는 이거는 내가 봐야 될 일이죠. 큰일 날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나도 목사님이랑 밥을 먹다가 숫자가 숟가락을 내려놨어. 저분 큰일 났다. <laughs> 너무 온갖 온 세상이 걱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그 표정이 지옥의 표정이야. 진짜 이제 그 벤츠를 박았으니까 그럼 보십시오. 왜 다 나와서 쳐다볼까요? 우리 안에 그 전제가 있어요. 벤츠는 긁혀서는 안 된다. 전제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오늘 내가 설교 제목으로 하려다가 너무 무슨 나는 깊이 생각하고 이 비유를 만든 건데 무슨 장난으로 설교하는 줄 알고. 근데 한번 생각해봐요. 벤츠는 긁혀면, 긁히면 안 돼요. 왜 그렇죠? 우리가 속죄를 이해할 때 내 중심적으로 언제나 시선이 나에게 잘 집중돼 있어요. 내가 뭘 잘못했어? 이 정도가 그럴 일이야? 이렇게 하면 속죄를 백날 이해해도 이해 못해요. 속죄는 어디서 이해해야 되냐? 하나님이 누구신가 여기서부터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보십시오. 벤츠한테 왜 내가 돈을 물어줘야 돼요? 내가 뭘 잘못했어요? 살짝 갖다 박은 것밖에 없어요. 갖다 박은 게 뭐? 다들 그럴 수 있는 거지 라고 벤츠 앞에서 말하면 큰일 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똑같은 행동이에요. 근데 벤츠를 갖다 박았어요. 그러면 그거는 박히면 안 되는 차의 차죠. 우리가 대통령이 이렇게 사람이 지나갑니다. 사람을 어이 위협했어요. 그럴 수 있죠. 대통령이 지나가서 어이 했어요. 죽을 수 있죠. 이해되세요? 잘못 위협하면 죽을 수 있어요. 왜요? 내가 뭔 행동을 했, 어떤 잘못의 퀄리티가 있냐? 그렇게 자꾸 이해하면 안 된다니까? 그분이 누구시냐고. 이해되시죠? 내가 차를 아무데나 대놨어요. 아무데나 좀 댈 수 있지. 서울에 주차할 곳이 얼마나 없는데. 그런데 소방차가 지나가야 되는데 대놓으면 밀려버릴 수 있죠. 아니, 내가 잠깐 대놓으면 빼달라고 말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말 못하죠. 왜요? 누가 지나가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소방차가 지나가면 내 인생이 바스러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속죄에 대한 직관적인 이해에 우리가 꼭 인식을 해야 될 게 뭐냐? 내가 뭘 잘, 당연히 잘못한 걸 깨달아야지. 근데 그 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그분이 어떤 분이시냐. 그래서 내가 어떤 행동을 했냐보다 그, 그게 뭐냐? 그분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그 본질로부터 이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죄가 없으신 분. 근데 긁었어요. 죄를 용납하시는 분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걸 용납하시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아닌 거죠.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그 본질적으로 죄를 용서하실 수 없는 분, 죄가 없으신 분, 죄를 두고 보실 수 없는 분이에요. 그러면 그분이 죄가 있을 때 심판하셔야 되는 것은 그 본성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이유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무조건 하셔야 되는 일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구원하실 의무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실 의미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될 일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죄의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형벌은 당연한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구원이 뭔지를 생각할 때 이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임스 패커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꼭 구하셔야만 했던 것은 아니다. 죄인들이 죄에 빠진 후 하나님이 그들을 반드시 사랑하셔야 했던 것도 아니다. 그러나 죄는 꼭 심판하셔야 했다. 왜냐하면 뭐라 그래요? 그분은 바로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그분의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 안에서 발생하는 필수, 필수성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이다. 그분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하는 존재요, 하나님이시다. 그게 그분이라는 거예요. 그게 벤츠라고. 벤츠는 그렇게 돼야 된다고. 이 느낌이에요. 더 이어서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의 차이에 신경을 쓰신다. 왜냐하면 성경이 묘사하듯 그분은 거룩하고 정의로, 정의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따라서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셔야 한다. 그것이 그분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속죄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속죄가 뭐예요? Atonement. 죄를 속한다. 죄의 값을, 그 형벌의 값을 대신 지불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는 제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야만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꼭 죄를 심판하셔야 되는데 그 꼭 있어야 되만 우리에게 꼭 있어야만 되는 일을 예수 그리스도께 대신 속하게 하시면서 내 인생에 꼭 있어야만 되는 일, 꼭 벌어져야 되는 일이 다른 존재를 향하도록 주님께서 일하셨다. 그게 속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적용할 수 있죠. 아, 이걸 보고 형벌대속 이렇게 얘기해요. 속죄론을 여러 가지로 학자들이 얘기할 때 왜 주님이 돌아가셨냐는 거야. 그래서 뭐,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핵심은 하나예요. 형벌대속이에요. 왜 죽으셨어요? 형벌, 형벌을 내리셔야만 하는 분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우리에게 적용되는 게 뭐냐? 필연적으로 우리에게는 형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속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형벌이 없어졌죠. 믿으십니까? 그러면 이 속죄를 믿을 때 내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 앞에 심판을 심판대 앞에 설 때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죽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내 죄를 내가 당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속죄, 형벌 대속을 믿는 사람에게 생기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제목과 같아요. 필연을 뛰어넘는 은혜가 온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향해 진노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 필연적인 일이라고요. 꼭 심판을 하셔야만 하는 게 하나님의 본성이에요. 그런데 그 필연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나에게 이 형벌을 피하게 하셨다면 오늘의 삶에도 주님께서 내 삶에 형벌을 피하게 하신 것처럼 분명히 내 삶에 이 나이 때에 이런 상황에 이런 재정 형편에 이러이러한 일들이 벌어져야 된다라는 예측되는 필연적인 일들이 다 있다고요. 그게 없어지지 않아요. 필연적인 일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가 느껴지는 게 무엇입니까? 그만 살고 싶다. 더 이상 살아갈 이유를 못 느끼겠다. 어차피 이것을 뭐 이걸 계속 경험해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 집의 형편이 이런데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냐라고 할 때 내 인생에 꼭 물어야 될 게 뭐냐? 이 필연적인 것은 흐르지만 필연적인 것을 뛰어넘는 은혜가 우리에게 오게 될 것이다. 분명히 내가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에 지금 물어야 될 게 뭐냐? 오늘 필연적으로 예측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뭐 이렇게 돈이 없어요. 그리고 월급을 받았어. 곱하기 십일을 해봤어. 곱하기 오 년도 해봤어. 이걸로는 이제 택도 없어. 이제 그때 느끼는 게 뭐야? 에이, 비트코인이나 살걸. 아휴, 이걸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을 넘어설 수 있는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늘 이 속죄를 믿어요. 그럼 속죄는 필연적인 것인데 벗어나게 해주신 분이기 때문에 내 인생에도 여전히 적용된다고. 필연적으로 여기는 고난의 길이다 예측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꼭 명심해야 될 게 뭐냐? 여기 이, 이 길 속에서도 내 인생이 주님 앞에 은혜를 입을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조니 에릭슨 타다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다이빙을 하다가 사지가 마비된 분이세요. 한번 소개했는데 문제는 하나님이 이 정도 내가 고난을 겪게 하셨으면은 다른 인생은 좀 편하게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그 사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사역을 하는데 성인이 되었는데 또 이 가슴에 또 암이 생긴 거야. 요즘 우리 교회도 이제 수술하신 분들 많지 않습니까? 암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암은 필연적으로 우리의 인생에 고난과 즐겁지 않은 일들을 가져다 주는 일이죠. 그리고 신앙생활을 평생 했기 때문에 이분은 신앙도 깊어. 그래서 별거 이건 결국 고난일 뿐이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이 병을 당해, 당해보니까 내가 수술했는데 아니더라는 거예요. 필연적으로 이렇겠지라는 거를 뛰어넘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소개했는데 들어보십시오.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대부분은 하나님의 기적적이고 신적인 개입을 경험하기보다는 고난의 한복판으로 직행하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저는 이 유방암을 통해서도 주님께 가까이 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 년 전, 심지어 육 개월 전에도 몰랐던 그분의 성품을 새롭게 알게 되었거든요. 그 말은 제가 아직도 영적으로 자라나고 변화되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치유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저는 육체적인 치료에는 관심이 덜 가고 저의 영혼의 치료에 더 많은 관심이 갑니다. 영어 한번 소개했었는데 뭐라 그래요? I'm less interested in the physical. Less interested. Physical에 이제 별로 관심이 덜 간다는 거예요.
근데 뭐래요? More interested in healing my heart. 하나님이 이 정도 신앙생활 했으면 내가 뭐 깨달을 게 뭐가 있어? 건강한 게 최고지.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이 상황을 주신 이유가 있고 필연적으로 이것은 이런 수술 과정, 이런 진단 과정, 이런 고통의 과정을 겪겠지. 그걸로 모두 마음이 이렇게 매여 있으니까 우리 인생에 느껴지는 게 뭐야? 생각해 보십시오. 치료해야 돼. 하, 이거잖아요. 육아해야 돼. 하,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늘 느껴지는 건 처음에 필연만 보는 거예요. 야, 육아 힘들대. 자격증 좀 준비하는 거 힘들대. 이거 질병 치료하는 거 엄청 오래 걸린대. 필연이죠. 없는 게 뭐예요? 필연을 뛰어넘는 형벌의 필연인데 그걸 피하게 하신 속죄의 권세가 내 안에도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게도 필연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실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속죄의 핵심입니다. 우리 두 가지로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 그 속죄를 믿어요. 어떻게 바뀌게 되냐? 이 속죄는 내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내가 흔들릴 때 중요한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마음이 마음이 여러 가지로 흔들릴 때 의심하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분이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는데 이 일을 벌이게 하시는 게 말이 돼? 그분이 나를 그렇게 복 주신다면서 이런 감정 상태에 내버려 두시는 게 말이 돼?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바라보다 보니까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는가에 대한 신뢰가 계속 사라진다고요. 그럴 때 붙들어야 될 게 뭐냐? 속죄는 바깥에 있는 근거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찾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토마스 슈라이너 목사님 얘기예요. 들어보십시오. 형벌대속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객관적 사역을 반대되는 게 뭐예요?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그분의 주관적 사역의 기초로서 강조한다. 이해 안 되죠? 들어보셔요. 주관적인 세대를 사는 우리는 우리 안에서 발생하는 하나님의 사역에 초점을 맞추면서 딴 거 안 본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역을 경시하는 경향이 있다. 후자가 언제나 전자를 위한 근거다. 그러므로 강조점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반응 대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에 놓인다. 이 세대 사람들은 늘 뭘 본대요? 우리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걸 본다는 거예요. 근데 속죄는 언제나 신학자들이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느냐? 우리 밖에서 우리를 위해, 이거예요. 이게 속죄예요. 우리 밖에서 우리를 위해. 언제나 내 마음이 흔들리고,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왜 내 삶에 이런 일이, 왜 나와 남편과의 관계에 이런 일이, 왜 내 건강에 이런 일이? 그 다 뭘 뭐예요? 이 내면에 이 안에 있는 것을 보고 왜 이렇게 얘기할 때 그게 어느 정도의 퀄리티인지 어느 정도의 고난인지 이거 바라보면 하나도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고난을 뚫고 나가는 유일한 길은 우리 밖에서 우리를 위해. 그게 뭐예요? 속죄. 속죄는 우리 밖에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늘 우리 안에 있는 일들이 흔들릴 때마다 근거로 삼아야 될 게 뭐냐? 우리 밖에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를 위해 형벌을 대신하여 대속하신, 형벌을 대속하신, 속죄하신 구세주입니다. 이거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람이 얼마나 흔들리냐? 우리 공간 전위 상실이라고 아십니까? 그 비행 착각이라고. 이 최근에 있었죠. 독도에서 독도에서 환자 태우고 헬기가 부두두두두두 떴어. 삼십 초 만에 바, 바다에 그냥 그냥 박았어요. 그리고 환자까지 다 죽었어. 바람이 불었냐? 아니야. 아무것도 없었대. 너무 헬기 뜨기가 좋았대요. 그래서 우두두두두두 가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한 거예요? 밑에 환자를 태워야 되니까 조명을 쐈지 않겠습니까? 저 멀리 등대도 보이고 이것저것 빛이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 밤에 비행해봐요. 위도 어둠이고 아래도 어둠이야. 그쵸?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땅이에요? 모르는 거야. 그래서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계기판을 봐야 되죠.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고도가 높아지는지 낮아지는지 어디를 봐야 돼요? 계기판을 봐야 된다고. 근데 뭘 본 거야? 내 느낌을 본 거지. 어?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하다가 내려, 내려가, 올라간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내려가고 있었던 거죠? 다 죽었어요. 그, 그 기사 가져왔는데 들어보십시오. 십구 년 일곱 명이 숨진 독도 소방헬기 추락사고가 조종사의 공간 정위 상실에서 비롯됐다는 정부 조사 결과가 발표됐다. 조사위 발표에 따르면 사고는 시월 삼십일일 오후 열한 시 이십오 분 응급환자 이송을 위해 독도 헬기장에서 이륙한 뒤 이 섬의 급경사면을 통과 해상으로 이동했다. 상대적으로 밝았던 헬기장에서 어두운 해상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조종사는 하늘과 바다를 구분하지 못했다. 이에 하강 상황을 상승으로 착각했다. 헬기는 결국 이륙 십사 초 만에 헬기장 남쪽 지점 바다에 추락했다. 몇 초? 삼십 초도 아니네. 십사 초. 십사 초 만에 날아간다고요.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뭐 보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막 말씀 듣죠? 이렇게 찬양할 땐 좋아. 바로 방구석에 들어가면 우울 시작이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이. 내일 출근할 생각, 다시 육아할 생각, 다시 돈 벌 생각, 미쳐버리겠죠 아주. 왜요? 내 마음은 이게 안 되는 거야. 이 뭐 살아봐야 뭐하나. 그때 딱 자꾸 뭐 봐야 돼? 십사 초 만에 인생이 날아간다니까요. 자꾸 바라봐야 될 게 무엇입니까? 우리 밖에서 우리를 위해.
속죄 바라봐야 오늘의 상황도 유익이 됨을 내가 믿음으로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속죄는 우리의 인생을 붙들 근거도 되지만 우리의 헌신의 근거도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추가적으로 적용해야 될 게 뭐냐? 필연적으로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주님께서 그 필연을 면하게 하신 분이 이 속죄의 공로가 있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을 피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인식할 때 우리의 인생 전체를 통해 드려야 되는 반응은 무엇인가? 필연을 넘어서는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왜 뜨겁지 않고 재미도 없고 우울에 자꾸 빠지냐? 이 속죄 몰라서 그래요. 속죄가 뭐라고요? 필연적으로 형벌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대신하셨다. 필연을 뛰어넘는 은혜다. 그거 알잖아요. 오늘 내 인생이 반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필연을 뛰어넘는 헌신이에요. 헌신은 언제나 필연을 뛰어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배를 나올만 하니까 예배를 나오게 되죠. 그건 헌신이 아니에요. 예배를 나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그분은 찬양받기 합당한 분이세요. 그게 헌신이에요. 내가 많이 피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쉬고 뭣도 쉬고 다 쉬어요. 내가 지금 물가가 너무 높고 너무 가난한 상황입니다. 내가 벌기 바쁘고 할 게 많은 사람입니다. 필연적인 일이에요. 여러분, 여기 중에 인생 안 살아본 사람 누가 있어? 그 필연을 누가 몰라요? 목사라고 몰라요? 다 안다고. 필연은 다 있다는 걸 알아요. 헌신이 뭔데요? 뭘 모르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뭘 알고 하는 거예요. 돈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주님이 중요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돈으로 주님을 섬기는 거라고. 내 스케줄이 안 중요합니까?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내 시간을 내서 내가 모르는 사람을 섬기는 거라고요. 그게 헌신이에요. 여러분, 필연이죠, 필연. 다 보여. Weekend 좀 힘들었지? 넌 내일 안 나오겠네? 안 나와. <laughs> 필연이야, 필연. 육아를 할 때도 저 그런 도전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애가 아파서 못 왔대. 애 아프면 이제 진짜 심하면 옮길까 봐 못 올 수 있거든요. 그거는 오케이. 그럼 저 이렇게 묻고 싶어. 한 명은 올 수 있잖아. 그렇죠? 애 아프면, 그럼 매주 아프면 어떡할래? 안 올 거예요? 그래서 자주 아프다고 그 시험이라는 생각 못 해보셨습니까? 한 명이라도 올 수 있잖아요. 예배 사모하는 마음. 내 인생에 지금 남은 게 뭐 있어요? 돈 벌고 애 키우다 인생 끝이죠?
더 이상 남은 게 뭐 있냐고요? 뭐, 뭘 헌신할 수 있습니까? 필연을 넘어서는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죠. 저는 이 시대에 우리 교회도 저는 십일조 헌금하고 그 헌금하는 거 저는 이 시대에 가장, 가장 귀한 헌신이라고 생각해요. 왜? 돈만큼 중요한 게 있냐? 우리 교회는 그래서 제가 수련회 때도 설교했는데 우린 연탄난로를 안 간다 그랬어요. 왜? 그 사진 찍으면 아, 교회 좋은 일 한다고 말을 해. 여러분 알죠? 연탄이 중요해, 돈이 중요해? 돈, <laughs> 돈이 중요하잖아. 내 돈은 못 주겠죠. 연탄은 날라줄 수 있지? 그래서 연탄은 헌신이 아닌 거예요. 이해되세요? 우리 교회는 쓸데없는 짓 안 한다고. 그게 쓸데없다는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게 뭔지 내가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 잘 드려봐야지 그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필연을 뛰어넘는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헌신했어요. 어떻게 하면 잘 떨어질까? 폭포가 있잖아요. 잘 떨어져야지. 그 많은 많은 분들이 저 그 대학교 때 선교 잘 따라 안 간다고 엄청 화를 냈어 나한테. 그 위에 사람들이 아 왜 창희는 헌신 안, 아, 선교 안 해? 헌신 안 할 거야? 막 그러면 막 선교가 중요해, 일이 중요해. 막, 막 얘기하면 어, 뭐, 왜 그러세요? 막 그랬어요. 막, 어, 막, 막 어, 저 출근, 저 휴가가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막, 난 속으로 느꼈지. 어, 내가 헌신하고 싫어서 그래. 나는 주님 앞에서 맡겨진 모든 일이 헌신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때 이를 갈고 내가 칼을 가는 게 뭔지 아십니까? 네가 잘 떨어지나 내가 잘 떨어지나 보자, 그거였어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아름답게 떨어질 수 있는지도 한번 보자. 그, 그, 내 기억나는 형이 있거든요. 그 형은 교회를 떠났고요. 난 목사가 됐습니다. 자기 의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잘 떨어질 준비하라고. 이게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속죄의 은혜입니다. 그분은 완전하신 분이기에 완전하신 걸 내어주신 분이다. 팔 장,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보십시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헌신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죠. 아들만 주신 그분이 속죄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주님의 이 순종의 공로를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게 굉장히 귀한 약속이에요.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것이 상속의 약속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모든 것을 잃는 필연적인 순간이 사람에게 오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죽음이죠. 가장 필연적일 때 필연을 뛰어넘는 은혜로 영생에 얻게 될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오늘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주님 앞에 헌신하잖아요. 정말 주님 사랑하잖아요. 체력도 잃고 돈도 잃고 인생이 뭐가 뭔지 모르게 됩니다.
그게 필연이에요. 여러분 한번 리더로 헌신해 보십시오. 온갖 상담과 우울과 짜증과 클레임과 어? 온갖 일들을 다 겪게 되고요. 전도 좀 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하면 돈 안 벌려요. 주님 뜻대로 가정 세우려고 하면 이 시대가 돌아가지 않게 만들어져 있다고. 체제가 그렇다고요. 힘들어. 근데 여전히 믿는 건 무엇입니까? 내가 형벌받아야 될 필연, 주님이 가져가시는 필연을 뛰어넘는 은혜가 여전히 내 안에 흐르고 있고, 내가 죽을 때 죽음이 필연인데 그게 영생으로 바뀐다면 오늘 내 삶도 그렇게 바꾸기를 원한다. 필연적으로 고통당하는 그 길을 내가 가기를 원한다. 주님 앞에 헌신하고 주님 앞에 내어드릴 때 이 필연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야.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담대한 헌신에 내디디십시오. 오늘 뭐가 두렵습니까? 체력이요? 돈이요? 만남이요? 시간이요? 자꾸 내가 쟁여놓고 있는 거 다 버리고 필연적으로 이 세상에서 중요하다는 그것을 가지고 주님 섬기는 데 동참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필연을 뛰어넘는 은혜를 함께 맛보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